제살부, 살 제거부. 제살부를 한번 써보자고요. 제살부, 살을 제거하는 부. 살, 살이란 게 뭐냐면 이 잡귀, 악귀, 이 신기가 있는 사람들 있죠. 이게 몸이 아프고 원인 모를 몸이 아파. 몸이 아파와요. 그리고 병원 가서 뭐 진단 받아봤자 아무 소용없어. 병명이 안 나와. 이게 신살, 신살이 끼어서 그렇다고 해요. 이렇게 그런 사람들은 제살부를 써주고, 이게 세 개가 들어가요. 하나, 둘, 셋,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 해놓고 이렇게 여기도 하나, 둘, 셋, 이렇게. 신기, 원인 모를 병이 왔을 때 이 살부를 많이 넣어야 돼요. 여러 가지 살부가 있거든요. 이렇게 그 중에서 가장 효, 효임이 있는 게 이 제살부. 여기도 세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. 이렇게 자다가 꿈자리도 싸놨고 막, 아, 아픈 데는 병명은 없는데 말썽 피우고 잠도 못 자고. 잡기부도 중요하지만 이게 살부적을 많이 써놔야 돼요. 많이 줘야 돼요. 살, 제살부, 살을 제거하는 부. 뭐 백살도 있고 뭐 살이 엄청 많아요. 종류가 엄청 많아. 그걸 다 쓰자면은 뭐 부적을 백 개 가지고 다녀야 돼. 그러지 말고 제살부가 가장 효력이 있으니까 제살부, 백살부, 애군액살, 뭐 살 종류가 많으니까. 어디 가서 점을 봤더니 신 받아야 된다고. 근데 신 받는 것도 여러 가지 있어요. 신이 와도 이렇게 받아서 불리는 사람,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있고, 신이 와도 돈이, 돈을 못 불리는 사람이 있어. 손님을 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신을 받으면 안 돼. 이렇게 제살부 이런 걸로 살 제거부 같은 거를 항상 지니고 다녀야 돼요.
거기다가 삼재까지 끼워봐요. 그러면은 막 죽을라 그래요. 몸도 아프지, 사고도 나지. 이 부적 무시, 부적 무시 못해요. 엄청 효력이 있어요. 부적 안 믿는 사람들한테 부적 줘봐요. 무서워서 도망가. 왜 무서워서 도망가요? 부적을 무서, 무섭다는 것은 부적을 믿는다는 거야. 제살부, 살 제거부. 감사합니다. 제살부, 살 제거부.